교통물류실장 이승호입니다. 화물연대 집단행동 예고와 관련해서 국토교통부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간 정부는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합리적 요구사항에 대해서는 적극 수용하여 제도 개선을 추진하여 왔습니다. 2014년에는 지입차량 현물출자 기재를 의무화하고 계약갱신을 6년간 보장한 바 있으며, 2015년에는 운송사업자 허가 취소 시 지입차주에 대한 허가를 부여한다든지 위수탁계약 실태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지난 8월 30일에 발표한 대책에도 번호판 교체를 이유로 한 부당한 금전 요구 차단, 운송회사의 일방적 계약 해지를 방지하는 등 제도 개선을 추진해 왔습니다. 한편 일반 조합원들은 저유가 기조하에서 열심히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강성집행부의 잘못된 판단으로 또다시 집단행동을 예고하고 있는 것은 국가 경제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집단 이기주의적 행동일 뿐입니다. 정부는 화물연대가 운송방해 등 불법 집단행동을 강행할 경우 초기부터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대처할 계획입니다. 불법 집단행동에 참가한 운전자에 대해서는 6개월간 유가보조금 지급을 정지할 것이며, 운송방해 등을 할 경우 운전면허 정지 또는 취소, 종사 자격 취소 등을 통해 강력히 대응하고, 또한 불법 집단행동 결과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하여 민형사상 책임을 물을 계획입니다. 한편 운송 참여 차량에 대해서는 고속도로 통행료를 감면하고 경찰 에스코트를 실시하여 불법 행위로 인한 차량 파손 등 피해에 대해서는 정부가 전액 보상할 방침입니다. 화물연대는 국가와 국민 경제에 큰 부담을 주는 집단 운송 거부 주장을 철회하고, 일선 화물 운전자들께서는 강성지동부의 명분 없는 주장에 휘둘리지 말고 생업에 지속적으로 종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